짜잔! 여러분, 제가 쇼핑을 했습니다. 짜잔! 포장이 아주 잘 되었군. 여러분, 저 액션캠을 샀어요. 액션캠. 사실은 제가 이거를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고프로가 유명하잖아요. 고프로 9하고 이 포켓2, 오즈모 포켓2 이 두 개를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엄청난 유튜브 검색 결과 메인 카메라로는 이게 더 나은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내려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하이마트에서 구매를 했고 원래 가격은 63만 원인데 하이마트가 할인을 해줬어요. 카드 할인인가? 그런 거 해가지고 58만 원에 결제를 했습니다. 제가 아직은 그 기본 메인이 되는 카메라가 없어요. 핸드폰으로만 찍었거든요. 근데 그런 미러리스 카메라 좋은 거 있잖아요. 뭐 캐논, 소니 이런 거. 이거보다 금액대도 좀 더 비싸죠. 그래서 그런 거를 원래 먼저 사려고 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휴대성도 좋고 특히 밖에서 그런 떨림? 이런 게 되게 제가 어디 많이 싸돌아다녀서 그런지 중요하더라고요. 예쁘게 나오는 그런 카메라보다 먼저 좀 흔들림이 없는 이런 액션캠을 사고 싶었어요. 갑자기. 충동구매죠. 어떻게 보면 약간 충동구매예요. 약간 이런 말하기 그런데 약간 전자담배 같이 생겼다. 그 아이코스 이런 거 있잖아요. 저 담배는 안 피는데. 우와, 너무 간지나잖아. 뺐다. 와, 이 사이사이 충격 방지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 너무 센스 있다. 진짜 작아. 한 손에 착 감기잖아. 이제 카메라 렌즈가 이렇게 있어요. 오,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이제 이게 짐벌 카메라라고 하죠. 그래서 흔들림이 없이 잡아주는. 그래서 제가 이걸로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액션캠 자체가 원래 좀 실외에서 빛을 보는 카메라가 액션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내에서 쓸 때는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실내에서도 한번 써보고 실외에서도 한번 써봐야겠어요. 일단 이렇게 모든 부품을 다 꺼내봤습니다. 이제 케이스랑 이게 카메라. 이게 손으로 잡기 좀 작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에다가 이따가 이제 무슨 버튼 같은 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쥐면은 답답하니까 이걸 이 밑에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마이크예요. 무선 마이크. 핀 마이크처럼 쓸 수 있는 그런 마이크고 밑에 연결할 수 있는 삼각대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벌려가지고 밑에다가 나중에 이렇게 꽂을 수 있대요. 이거를 보면은 여기를 뺄 수 있어요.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끼우면 카메라를 이제 볼 때 이 방향으로 줌도 땡기고 하는 거래요. 요게 애초에도 이게 화각이 크게 나왔다고는 했는데 이걸 끼면은 훨씬 더 넓게 나온대요. 화각이. 이게 자석이거든요. 슉 이렇게.
쇼 자석. 아까 이제 잘잘구리한 부품들은 이제 박스에 담아놓고 잘 사용하는 부품들이 이 정도 되거든요. 이게 이제 케이스, 본체, 이게 무선 마이크, 광각 렌즈, 이게 삼각대. 거기에서 준 이 손잡이 끈도 달았고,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화면을 봐야 되면 이렇게 잡기 불편하니까 이 밑에다가 이렇게 멀티핸드를 꽂아주는 거예요. 이게 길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들고 다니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들고 다니냐 하면 이 케이스 안에 먼저 광각 렌즈를 이렇게 껴주면 자석이라 딱 붙거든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 본체를 카메라를 넣어줍니다. 숑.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게 좀 튀어나오긴 하는데 뭐 크게 상관없어요. 그리고 우선 마이크를 여기 위에 이렇게 꽂을 수 있거든요. 홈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마지막 삼각대는 밖에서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세워놔야 될 때가 많잖아요. 이 자체로도 세워지긴 하는데 조금 불안한 느낌이 있거든요. 삼각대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을 수 있어요. 돌려서 고정시켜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들고 다니는 거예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뭔가 짜잘구리하게 따로 가방에 안 챙겨도 되고 이렇게 하나가 완성! 한 손에 딱 들어오죠? 되게 작고 뭐 웬만한 가방에도 다 들어가요. 이렇게 딱 콤팩트한 사이즈로 들고 다닐 수 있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dji 포켓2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 외출할 일이 있는데 외출하기 전에 강아지 산책 좀 시켜주려고 뒷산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숨이 매우 가쁩니다, 지금. 강아지는 어딨어? 여기서 지금 산책을 하고 있죠. 지금 프로 모드긴 한데 뭐 크게 만진 건 없어요. 그리고 언제쯤 저희 뒷산에 이렇게 초록꽃이 필까 했는데 이제 핀 것 같아요. 근데 영상에 잘 나오나? 아무래도 화면이 좀 작아가지고 색감이 어떻게 나오고 이 정도까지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 dji 포켓2를 들고 나가서 맛있는 밥을 먹고 카페도 갔다가 들어올 겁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편한 게 이렇게 그 전에 아이폰을 찍을 때는 후면 카메라로 찍다가 내 얼굴 찍어야 되면은 멈추고 전면으로 바꾸고 이렇게 찍었는데, 이거는 여기 버튼만 누르면 슈르릉 이렇게 바깥도 바로 봐지고, 그러다가 내 얼굴 슈르릉 하면 내 얼굴 이렇게 와지고 짱 좋잖아! 여러분, 저는 이제 마루를 집에다가 모셔놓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광각 렌즈를 한번 설치해봤어요. 광각 렌즈 설치했는데 되게 가깝게 느껴지시죠? 그게 아까는 광각 렌즈 설치를 안 해서 좀 멀리 잡고 있었거든요. 아까 멀리 잡은 것만큼 잡아볼까요? 이 정도.
아까는 광각 렌즈를 설치 안 해서 좀 가까이 보이길래 팔을 좀 뻗었거든요. 뻗어봤자 한 이 정도 뻗었어요. 이 정도 뻗은 거예요. 만약에 이 정도로 한다. 진짜 핸드폰 보는 것처럼 이 정도 각도로 하면 이 정도. 그래도 얼굴 다 들어오고 좋지 않아요? 핸드폰은 무조건 팔 뻗어야 되는데. 나중에 편집할 때 정확하게 어떻게 나오고 있을지 보이겠지만 궁금하네요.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을지. 제가 약속 시간까지 시간이 좀 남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아파트 단지 안에 NC백화점이 있어요. 거의 단지 안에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NC백화점이 있어가지고 NC백화점 안에 또 구경할 게 많잖아요. 모던하우스 한번 들려서 구경 좀 하다 가려고요. 모던하우스 은근 예쁜 게 많아. 약간 여름용 모자 같은데. 아, 진짜 이런 건 머리 작은 애들 있어야 돼. 방금 같은 모자 쓰면 저처럼 이 머리통이 큰 사람은 약간 영국 병정 느낌 나요. <laughs> 어이없어. 요즘 진짜 컵만 보면 눈이 돌아요, 눈이 돌아. 아직 그 제주도에서 산 블루보틀 머그컵 있잖아요. 그거 카드값도 안 나왔는데 또 컵을 사려고 하네. 그래도 잘 참았어요. 장하다. 장해. 저는 이제 약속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 시간이 좀 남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 근처에서 간 카페에서 휘낭시에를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포장해가지고 선생님한테 사주려고. 되게 조그만한 가게인데. 안녕하세요. 이거 포장해갈 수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번에 한 번 아침에 오셨던가?
오후에 이 시간쯤에 한번 왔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아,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여러분, 포장 다 해서 나왔고요. 저를 알아보신 건가? 얼마 왔다 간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알아보셨다면 갬동. 왜냐면은 저번에도 왔을 때 줬거든요. 서비스를 하나. 근데 오늘도 주셨어요. 몇 개 안 샀는데 한 3개인가 밖에 안 샀는데 하나를 서비스로 또 주셨어. 너무 감사하잖아. 선생님이 퇴근할 때까지 저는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여긴 이제 놀이터예요. 놀이터. 놀이터인데 색깔이 어떻게 담기는지 궁금하네. 요거 자체는 지금 색깔이 좀 분명하지가 않아서. 따라란. 여기가 이제 놀이터. 꽃을 한번 찍어볼까? 꽃 너무 예쁘잖아. 이게 확대도 있거든요. 확대 한번 해볼까? 오, 예쁜데. 그쵸, 예쁘죠? 그리고 한번 띄워볼까요? <laughs> 띄웠습니다. 빵이랑 스프.
먹어볼까요?
드셔보세요. 내가 만든 쪽. 응? 어? 귀여워. 어때? 괜찮아? 상큼해?
그러니까
맛있게 한번 떠보세요. 오, 치즈 늘어나는 거 봐.
미쳤다, 미쳤다. 오, 미쳤다. 하지만 위에 게 다 떨어졌죠?
<laughs> 토핑 빼고 드시네. <laughs> 다 빼다 말걸.
뜨거워.
크림치즈 파스타?
오늘 저희가 갈 카페는 바로 여기입니다. 순천의 옥리단길 안에 있는 동재라는 카페인 것 같아요. 저희 자리는 여기예요. 야외 자리를 잡았고 내부 분위기는 맞네, 동재. 여러분 이제 밤이 되었는데 어떤가요? 화질이? 지금 그냥 프로 모드긴 한데 다른 거 설정한 건 없고 조명이 없는 쪽으로 하면 이렇고 이쪽 조명이 있으니까 하면 이렇고 그리고 야경 슝. 구름 한 점 없거든요. 아, 구름 많네. 먹구름 있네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이 거품이 없어질 때까지는 그냥 마시고 거품이 다 없어지면 빨대로 먹으래.
음.
차가 있잖아, 차가. 건전하지? 이 최고야 이게.
괜찮아.
소금빵.
먹기 싫어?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
이거? 소금빵을?
찾아 먹더라고.
이거 그거 아니야?
소금.
이 소금 그 소금 아니야?
먹어. 잔소리 하지 말고 먹어봐.
아, 짜!
<laughs>
회사에서 너무 짜다.
짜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하루 동안 이걸 들고 다녀봤는데 분명히 장점과 단점이 뚜렷한 카메라인 것 같아요. 확실히 작잖아요. 작으니까 주변에 신경 쓰지 않고 막 찍을 수 있어요. 음식 같은 걸 먹으러 가서도 음식집을 안을 찍잖아요. 근데 찍어도 사장님이 보고 있어도 옛날에는 핸드폰으로 찍어도 좀 민망했거든요. 왜냐면 그냥 자리에서 이렇게 찍는 건 좀 덜 민망한데 움직여가지고 막 메뉴판인데 가서 찍고 온다던가 뭐 이렇게 DP 돼 있는 걸 찍고 온다던가 했을 때 좀 민망했는데 뭔가 이걸로 하니까 그냥 뭐 사장님도 별로 신경 안 쓰는 거고 저게 뭘까? 카메라일까? 그냥 별 생각 없어 보이시고 주변 신경 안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마이크거든요. 이거 위에 건 뺄 수 있는데 한번 마이크도 켜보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 이제 마이크가 연결된 거거든요. 마이크 연결됐는데 나중에 영상을 저도 따로 편집하면서 봐봐야 알겠지만 확실히 차이가 있나요? 마이크를 켜서 여기에 이렇게 꽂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막 예를 들어 밖에서 이렇게까지 하고 다니면 좀 관종 같고, 집안에서 뭔가 뭘 사서 이렇게 리뷰를 찍을 때나 뭔가 그 정도로 사용하기 좋은 약간 핀마이크 대용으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제 모습을 크게 보려고 핸드폰을 연결해놨거든요. 연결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 화면으로 저를 보고 있는데 굉장히 어색하네요. 딱 그 느낌이에요. 핸드폰으로 따지면 후면 카메라로 저를 찍었을 때 그 어색함 있잖아요. 확실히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그 셀프 전면 카메라랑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그리고 장점은 굉장히 주변 눈치 안 보고 막 찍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화각도 굉장히 넓고 스마트폰보다는 훨씬 액션캠이다 보니까 또 화면이 흔들림도 없고 안정적이고 그 정도? 왜냐면 하루밖에 안 써봤으니까. 단점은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아요. 물론 제가 어제 완충을 시켜놓고 나갔어요. 나가서 필요할 때만 킨 건 아니에요. 필요할 때 말고도 더 켰어요. 이렇게 아직 설정 이런 거 막 만져봐야 되니까. 필요할 때뿐만 아니라 더 많이 켜기도 했지만 지금 집에 돌아온 제가 오후 4시부터 나가서 지금 9시까지 돌아다니다 왔는데 배터리를 다 썼어요. 100%였는데 지금 7% 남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반나절도 아니죠. 한 5시간 돌아다녔는데 배터리가 없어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나 하루 종일 찍어야 될 때는 무조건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좀 단점이죠. 배터리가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 발열이 심하다고 하던데 요즘 이렇게 찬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저는 별로 이렇게 뜨거운지 모르겠더라고요. 조금 아직은 제가 사용하는 게 어색해서 그런지 제 자신을 찍을 때는 괜찮은데 뭔가 바깥 걸 찍으려고 할 때 좀 각도가 어색해요. 뭔가 좀 어색해. 그건 이제 제가 익숙해지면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요. 아직은 사용을 더 해봐야겠지만 오늘 만족도는 별 5개 중에 4개? 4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dji 포켓2를 구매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걸 사기 위해서 유튜브에 검색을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 사용법이나 이제 이런 거는 너무 잘 돼 있어요. 왜냐면 나온 지 벌써 1년이 된 거기 때문에 잘 돼 있는데, 그냥 저같이 초보자, 아무런 효과도 넣지 않는 사람이 찍은 실내, 실외, 사람을 찍었을 때, 바깥을 찍었을 때 올라온 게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올려보고 싶어서 오늘 찍었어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